네, 안녕하세요. 저는 이런 지압기들을 세계 최초로 개발한 지압기 원조 기적쌤이라고 합니다. 네, 오늘은 브레인포그 완치 사례, 완치라는 말이 그렇게 쉽지 않는데요. 오늘 그 사례 사용 후기를 읽어드리겠습니다. 자연치유 기적의지압 카페에 2012년 12월 8일에 올라온 내용입니다. 지압을 한 지 벌써 422일 차입니다. 처음 이 카페를 알게 됐을 때 지압기 구매에 대해 많이 망설였던 그때가 생각이 나네요. 금액적으로 결코 적은 비용이 아니었기에 글 몇 개만 보고서는 선뜻 구입할 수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그때 당시에 한 달 동안 카페 모든 글들을 꼼꼼히 읽었더랬습니다. 댓글들까지도요. 그때는 브레인포그가 심했기 때문에 사실 글들이 전부 이해도 잘 되지 않았고 읽은 부분을 읽었는지 안 읽었는지 잘 몰라서 같은 부분을 여러 번 읽기도 했었답니다. 브레인포그가 심하면 깜빡깜빡합니다. 다 그래요. 그리고 질문을 하고 싶어도 집중이 안 되다 보니 집중력 저하 가장 큰 특징이죠. 머리가 멍하다 보니까 집중이 안 됩니다. 그런데 이렇게 집중이 안 되다 보니 글을 쓰다 보면 엉뚱한 방향으로 흘러가 버리는 경우가 많았기에 질문글도 쓰지 못했었죠. 지금의 저는 브레인포그만큼은 완벽하게, 완벽하게 없어진 상태로 최상입니다. 이럴 수가 다 있나요? <laughs> 영어 공부도 독학으로 진행하고 있고요. 막내가 초등학교를 들어가면 독서 논술 지도를 해주려고 그에 맞는 공부도 독학으로 진행하고 있어요. 아, 정말 대단한 것 같습니다. 사람들과 대화할 때도 전혀 문제되지 않고요. 책이나 어떤 글을 읽을 때도 이해가 쏙쏙 되고요. 글을 쓸 때도 엉뚱한 방향으로 흘러가는 일도 없고요. 기억력은 뭐 말할 것도 없죠. 네, 브레인포그가 해소가 되면, 머리가 맑게 되면 이해도 쏙쏙 되고 또 집중력이 아주 강해지기 때문에 이렇게 또 기억력도 이렇게 아주 좋아집니다. 굳었던 혀도 아주 조금씩 풀리는지 말할 때 혀꼬임 증상도 없고요. 발음도 정확하게 또렷해졌어요. 이분은 옛날에 발음이 꼬여가지고 발음이 잘 안 된다고 그렇게 그 사용 후기 맨 처음에 쓰셨습니다. 그런데 많이 좋아졌죠. 제가 요즘 집중하고 있는 건 부어있는 혓바닥인데요. 치은설이 아직 여전한데 이것도 얼마 전부터는 없어질 수 있겠다는 확신이 생겼어요. 하루 24시간 1년 365일 변함없이 부어있던 혀가 어느 날인가는 치은설이 선명한 게 아니라 희미하게 보인 날이 있었거든요. 그날은 혓바닥 두께도 두꺼워 보이지 않았고 화한 열감도 느껴지지 않더라고요.
목이 완전히 다 풀리면 좋아지겠다는 확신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요즘엔 목 푸는데 엄청 집중하고 있는데 지압할 시간이 항상 부족한 게 문제네요. 욕심은 생기지만 없는 시간을 짜낼 수는 없기에 하루도 빠지지 않고 열심히 하면 언젠가는 이놈의 혓바닥도 <laughs> 날씬해질 날이 곧 올 거란 확신을 합니다. 이렇게 사용 후기를 적어주셨습니다. 아, 그리고 항상 소식을 해야 된다고 생각하면서도 먹는 것이 조절이 되지 않아서 소식을 할 수가 없었는데요. 요즘 들어 제 뇌에서 과식 금지 조절 스위치가 켜졌는지 배부르면 저절로 먹는 걸 멈출 수 있게 되었어요. 먹고 싶은 거 다 먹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조금씩 살이 빠지고 있는 게 느껴집니다. 네, 이 과식은 아닌데요. 먹고 싶은 것을 다 먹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조금씩 살이 빠지는 것은 머리부터 발끝까지, 뱃속, 배지압까지 전신을 다 지압하니까 순환이 잘 돼가지고 혈액순환이 잘 되니까 이렇게 노폐물 배출이 잘 돼서 살이 이렇게 빠지는 것입니다. 기적님께 항상 감사한 마음으로 하루하루를 지냅니다. 감사합니다. 아직도 갈 길은 멀지만 200만 원을 들여, 네, 전 세트가 거의 200만 원 그 정도 돼요. 아유, 참 이렇게 비싼 것을 사셔가지고 이렇게 몸을 다 고치고 계신 것 감사드립니다. 200만 원을 들여 제 뇌가 제대로 작동할 수 있게 된 것만으로도, 네, 집중력, 이해력, 또 기억력이 다 돌아와 가지고 정신이 또렷하고 머리가 멍하지 않은 상태, 이렇게 브레인포그를 완벽하게 고쳐버린, 이거 엄청난 겁니다. 제 뇌가요, 이렇게 제대로 작동할 수 있게 된 것만으로도 억대의 값어치를 한 것이라 생각합니다. 그러니 지압기 구입하실 분들은 카페의 모든 글들을 꼼꼼히 읽어보시고 그만큼의 가치가 있다고 생각 드신다면 망설이지 말고 꼭 구입하시길 적극 권합니다. 아유, 이분은 저 대신 이렇게 막 광고를 해줍니다. 저는 마음이 약해가지고 차마 전 세트 구입하시라고 참 말을 못하겠어요. 비싸가지고. 그래서 그냥 어디 어디 아픈 거 추천해 주세요 하면은 그냥 한두 가지만 이렇게 <laughs> 추천해 주는데 이분은 과감하게 절 대신해서 이렇게 적극 권해 주셔가지고 감사드립니다. 망설임은 몸이 좋아질 수 있는 시간만 늦출 뿐 내 건강에 도움이 전혀 되지 않습니다. 네, 망설이지 말라고 이렇게 했는데요. 댓글이 16개나 달렸는데 다 읽어드릴 수는 없고 몇 가지만 읽어드리겠습니다. 김희정님과 기적쌤 덕분에 너무너무 예쁜 아기를, 멍한 정신이 아닌 또렷한 정신으로 볼 수 있어서 너무나 행복합니다. 다시 한번 감사드려요. 요즘엔 저도 시간이 없어서 틈틈이 하네요. 치은설은 정말 아이고, 전화 가지고 죄송합니다. 치은설은 정말 저도 안 없어지네요. 어머나, 아기가 있으시군요. 너무 예쁘겠어요. 저는 치은설은 턱 바로 아래까지 겨드랑이 림프절까지 완전히 풀리면 없어질 거란 확신이 있어요. 예, 여기서 중요한 건 치은설은 6번 지압기로 목지압을 어떻게 하냐면은 여기 6번 지압기로 목지압을 많이 하고요. 그래서 목에서 혀 쪽으로 혈액이 공급되고 혀가 굳어지지 않게끔 목을 많이 풀어야 됩니다. 왜냐하면 목에서 혀로 신경과 근육이 연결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그 다음에 6번 지압기만으로는 부족하고요. 이 방망이로 혀뿌리까지, 여기 깊이 누르면 혀뿌리가 있죠. 거기를 30초 이상 깊이 깊이 이 방망이 영상 따라서 깊이 깊이 눌러주시고요. 이것도 또 부족합니다. 이것은 조금 더 두꺼운데요. 여기 기적망치의 이 부분은 조금 더 이 두께가 얇아요. 이것으로 나중에 방망이로 푼 다음에 아주 깊은 혀뿌리까지 깊이 지압한다는 각오로 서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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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깊이 지압을 해서 목에서 혀 끝까지 혈액이 잘 통하게 되면, 근육이 부드러워지게 되면 이 혀 치은설은 좀 시간이 필요합니다. 갑자기 없어지지 않아요. 그래서 시간이 좀 많이 꾸준히 하다 보면 1년, 2년, 3년 꾸준히 하다 보면 치은설도 없어질 것입니다. 턱, 목을 지압했을 때 통증이 전혀 없을 때까지 풀어줘야 할 듯합니다. 네, 희정님 따라가려면 아직 멀었지만 모든 지압기는 꼭 있어야 하는 것에 한 표입니다. 아이고, 이렇게 전 세트 사시라고 <laughs> 전 세트가 꼭 있어야 된다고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참 격려를 해주셔가지고 감사드립니다. 그냥 시간이 해결해 주겠지라고 생각하고 이렇게 지압하면서 지내다 보면 좋아지더라고요. 모든 지압기를 매일 사용하는 건 아니지만 이제 1년이 넘었기 때문에 전부 다 사용하는 것은 아니지만 그래도 가끔이라도 한 번씩은 꼭 사용하게 되더라고요. 어린 자녀들 틈에 시간 쪼개서 지압하느라 애썼겠다 싶어 짠해집니다. 전체 지압은 선택이 아닌 필수입니다. 감사합니다. 전체 지압은 진짜 필수가 맞는 것 같아요. 한 곳이 뚫린다 해서, 한 곳이 부드럽게 풀린다 해서 전체가 뚫리는 건 아니더라고요. 이 말이 정말 중요합니다. 체험에서 우러나온 말이죠. 한 곳만 지압한다 해서 전체가 다 부드럽게 되는 것은 없습니다. 전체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전부 다 지압을 해야 이렇게 혈액순환이 잘 됩니다. 막힘없이 잘 돼요. 인체의 신비로움에 겸허해집니다. 네. 이 댓글, 이 희정님의 이 댓글을 보면 한 곳만 지압해 가지고 브레인 포그가 해결되는 것은 없습니다. 브레인 포그도 이미 브레인 포그 해결하는 법 영상 올렸죠. 그 영상 브레인 포그 이 채널에서 검색해 가지고 보면 몇 개 나옵니다. 어떻게 지압을 하면 다 낫게 되는지 나오니까 검색해서 찾아보시고요. 그것의 핵심은 전체 발끝까지 지압을 하되 특별히 6번 지압기로 목 지압이 핵심입니다. 목을 점점 점점 시간을 늘려가지고 하루에 2시간 목표로 아침에 1시간, 저녁에 자기 전에 1시간, 총 2시간을 목표로 조금 조금씩 지압 시간을 늘려야 됩니다. 맨 처음부터 2시간 하다가는 큰일 날 수 있습니다. <laughs> 그리고 앞목, 옆목뿐 아니라 뒷목 위쪽, 뒤통수 아래 후두하근, 이것이 거의 두통의 80에서 90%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경추두피 지압기를 사용해서요, 목 뒤쪽에 위에, 그 다음에 뒤통수까지 10초, 10초, 10초 한 군데도 빠짐없이, 심지어 정수리까지, 그 다음에 측두근까지, 그 다음에 얼굴, 턱까지 전부 다 이렇게 지압을 해주다 보면 뒤통수에서 뇌 쪽으로도 혈액이 팍팍 올라갑니다. 네, 이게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6번 지압기로 목 앞에, 목 옆을 다 지압하고, 경추두피 지압기로 두피까지 전부 다 지압한 다음에 마지막에 한두 달, 석 달 지나서 이제 3개월 후쯤 이 기적망치 말랑말랑하죠. 이게 말랑말랑합니다. 일반 망치 아닙니다. <laughs> 이제 기적망치라고 했지만 말랑말랑한 것으로요. 통통통통통 세게 두드리지 말고 절대, 뇌질환 있는 분들 세게 두드렸다가는 큰일 납니다. 약하게 통통통통 이 손가락으로 이렇게 하면 어느 세월에 다 이거는 두피 지압밖에 안 됩니다. 그런데 이것은 두피 지압은 기본이고요. 뇌 안쪽에 모든 혈관들, 노폐물들, 혈관들도 다 근육이거든요. 결국 혈관 그것도 다 근육입니다. 그리고 이것으로 통통통통 이렇게 두드려 보면 뇌 안쪽까지 진동에 의해서 노폐물들이 배출이 빨리빨리 돼요. 네, 그렇습니다. 이미 이 영상 다 찍어드렸으니까 읽어보시고 이렇게 마지막에 통통통통통통 이렇게 두드려지게 되면 머리가 맑아지게 됩니다.
눈도 맑아지게 돼요. 눈도 맑아지게 되고 머리도 맑아지게 되고, 네, 머리가 꽉 막힌 것, 그런 증상, 머리가 답답한 증상, 머리가 무거운 증상이 6번 지압기, <laughs> 경추두피 지압기, 기적망치까지 사용해가지고 이렇게 하다 보면 딱 여기만 이렇게 하라는 게 아니라 전신 배지압까지 하면서요. 배지압을 해야 뱃속에서 폐와 심장 쪽으로 혈액이 팍팍 올라오고요. 그래야 심장이 고쳐지게 되면서 또 여기 심장 쪽에서 목 쪽으로 혈액이 팍팍 올라오고 목이 풀려야, 두피가 풀려야 목과 두피에서 뇌 쪽으로 혈액이 팍팍 올라갑니다. 이렇게 많은 양의 혈액이 막힘없이 뇌 쪽으로 막 흐르게 되면 뇌에 쌓였던 노폐물들, 독소들이 막 씻어져 내려갑니다. 아주 중요한 표현이에요. 뇌 속에 쌓였던 독소들, 또 이 쌓였던 노폐물들이 씻어져 배출돼 버립니다. 이게 정말 중요해요. 그래서 이렇게 brain fog를 이분처럼, 네, 이분이 말씀한 것처럼 brain fog만큼은 완벽하게 완벽하게 없어진 상태로 최상입니다. 기억력 최상, 집중력 최상, 머리 맑음 최상. 네, 항상 눈이 맑고 머리가 맑고 머리가 가볍고 집중력, 기억력이 최상의 상태로 유지하는 것, 이분처럼 이렇게 완벽하게 고치시기 바랍니다. 네, 이 사용 후기처럼 이렇게 고치는 것 정말 정말 쉽지 않습니다. 병원에서 고칠 것 같죠? 네, 이분처럼 이렇게 완벽하게 고친 사례가 있으면 들고 나와 보세요. 한번 이 정도로 이렇게 고친 사례가 있다면, 한번 대한민국에 단 한 사람이라도 있다면 한번 저에게 제시해 주면 제가 가가지고 <laughs> 제가 감사 인사 표시로 이 지압기라도 하나 드리겠습니다. 이런 사례가 자연치유 기적의 지압 외에는 저는 거의 없다고 봅니다. 약간 좋아질 수 있지만 이 정도로 완벽하게 좋아진 사례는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브레인 포그의 핵심은 혈액이 맑아지는 것입니다. 첫째가 혈액이 탁한 혈액, 찐득찐득한 혈액이 깨끗한 혈액으로 바꿔지는 겁니다. 그러려면 음식 자체를 이렇게 바꿔야 됩니다. 혈액을 깨끗하게 할 수 있는 자연 생채식을 많이 하셔야 되고요. 매일매일 혈액을 깨끗하기 위해서 최소한 2리터 이상, brain fog가 심한 분들은 저녁 먹기 전까지, 아침에 일어나면서 저녁 먹기 전까지 3리터 정도 따뜻한 물을 마셔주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꼭 배지압도 이렇게 하셔서 전신이 막힘없이 막힘없이 이렇게 뇌 쪽으로 혈액이 잘 통하도록 만들어주시면 brain fog 완벽하게 벗어날 수 있을 것입니다. 다음 시간에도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